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주님께서 당신들을 구하여 주시려고 싸우실 것이니 당신들은 진정하십시오. 출애굽기 14장 14절 말씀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. 고린도전서 15장 57절 말씀. 주님은 부활하셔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으니 항상 감사하며 찬송하세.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으니 죄나 죽음은 우리에게 해가 될 수 없다네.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건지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세. 죄가 용서되었으니 할렐루야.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시니 할렐루야. 버나드 차마니와 울리히 S. 로이폴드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